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지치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저는 금빛 아이 하고 얘는 담유야. 먼저 준비물은 오감자. 야, 이거 이렇게 하자. 먼저 준비물은 오감자. 그리고 이거 스트링 치즈. 상하 치즈네. 그리고 그릇. 신원아. 그 정도만. 그만, 그만. 아, 야, 이 정도만 남기면 어떡해. 오씨, 신아, 이거, 이 정도만 하면 되고. 이거 치즈. 야, 이거 줄여. 이 정도만 했어요. 노래 다시 틀을게요. 네, 이거 스트링 치즈 이거 찢을게요. 가위 어딨어? 네, 저희가 치즈를 이렇게. 아, 눈 간지러워. 신아, 이거를 얇게 이렇게. 잠깐만. 네, 이렇게. 이거 치즈를 반으로 딱 잘랐는데 이거를 갈게. 근데 이거는 그냥 먹어도 맛있네. 이거를 이렇게 치즈, 아야, 이거 좀 더 가늘게. 했는데 이거 30초, 몇 초 정도 넣어야지?
이거 30초 정도.
30초 정도?
이거 잠깐 멈춰봐. 양파 같아.
네, 이렇게 담았어요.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만 돌려볼게.
30초. 일단 10. 이제 이걸, 야, 아니야.
네, 했어.
이걸 20초 돌려, 25초 돌렸는데 이렇게 됐어요. 먹어볼게요.
우와.
정말 너도 와서 먹어.